안녕하세요, 이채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짠짜란 휴대폰 케이스하고 에어팟 케이스를 한번 구매해봤어요. 바로바로 말랑팩토리에서 한번 구매했는데요. 제가 진짜 예쁜 케이스 많이 골랐으니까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실 거죠? <laughs> 그러면 휴대폰 케이스하고 에어팟 케이스 보러 가실까요? Go go! 이야, 대박이죠? 제가 진짜 엄청 많이 구매했는데요. 그럼 먼저 휴대폰 케이스부터 한번 착용해볼까요? 첫 번째 케이스는 스마트톡 젤리 케이스 반짝반짝이라는 건데요. 이렇게 스마트톡도 들어있어요. 이게 요즘 신상인데 메인 화면에 떠있어서 제가 한번 구매해봤는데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제가 약간 이런 느낌의 케이스를 좋아하거든요. 짜잔! 헉! 어! 뭐야! 이것만 끼워도 너무 예쁜데요? 그럼 빨리 한번 이 스마트톡을 붙여볼게요. 스마트톡 안에는 이렇게 투명 필름도 있는데요. 투명 필름은 이 케이스에 더 완벽하게 붙이고 싶으시면 이걸 써서 붙여도 좋을 것 같아요. 전 한 번 쓸 때 완벽하게 안 떼지게 쓰고 싶어서 여기 붙여줄게요. 이쯤. 착착착착. 너무 귀여운데요? 와! 와, 너무 귀엽다! <laughs> 두 번째 케이스가 또 기대가 됩니다. 그러면 바로 한번 두 번째 케이스 보러 가실까요? Go go! 두 번째 케이스는 Everything will be okay 라는 <laughs> 케이스인데요. 저는 화이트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요. 또 한번 뜯어볼게요. 이 케이스는 이 하트 그림 있죠? 이 하트 그림에 원하는 사진을 넣고 케이스를 끼워도 되는 그런 케이스예요. 한번 착용해볼게요. 짜잔! 저는 제 증명사진을 넣었는데 여러분들은 연예인 사진이나 이런 걸 넣어도 좋을 것 같아요. 오, 오 너무 이쁜데요? 대박! 덕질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좋을 것 같아요. 세 번째 케이스는 분홍 치즈 안에 곰 있쥐 라는 케이스인데요. 이것도 이렇게 스마트톡이랑 같이 구매를 했고요. 여기 있죠? 이 생지 있는 자리에 이 스마트톡을 붙일 거예요. 와우, 이건 기대가 됩니다. 이건 제가 터프 케이스로 구매를 했는데 여기 완전 꼼꼼하게 모서리까지 완벽하게 색칠이 돼 있어요. 그럼 일단 먼저 그냥 케이스부터 한번 착용해 볼게요. 짜잔! 헉! 착용했는데 와, 착용하니까 더 예쁜데요? 그럼 이제 한번 스마트톡까지 붙여볼게요. 이번에도 투명 필름을 먼저 붙일게요. 이 모양대로 탁. 확실히 스마트톡을 붙이니까 입체감이 느껴져요. 그리고 색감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네 번째 케이스는 짜잔! 두 개인데요. 완전 젤리젤리한 케이스들이에요. 먼저 첫 번째는 젤리빈 케이스, 그리고 두 번째는 쪼꼬미 패턴 케이스입니다. 저는 먼저 젤리빈 한번 착용해볼게요. 여러분, 착용하니까 더 이뻐요. 와, 제가 완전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이쁩니다. 약간 이 디자인하고 좀 비슷한데 뭔가 다른 느낌의 좀 깔끔함? 그리고 심플해요. 짜잔! 어, 너무 귀여워요. 아, 진짜 귀엽다. 이러니까 갑자기 곰젤리가 먹고 싶네.
헐.
파스텔 톤이 와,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다섯 번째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 핑크입니다. 저희 언니는 모든 아름다운 것들 노랑을 구매했어요. 저희 언니는 카드도 들어갈 수 있고 터프이고요. 저는 그냥 터프를 구매했습니다. 한번 착용해볼게요. 짜잔! 이렇게 한번 착용을 해봤는데요. 레터링이 진짜 예쁜 것 같아요. 그리고 약간 파랑색의 핑크, 이게 너무 포인트처럼 예쁘지 않아요? 저희 언니도 아까 전에 착용을 했었는데 개인적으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색감이 진짜 장난 아니에요. <laughs> 여섯 번째 케이스는 고미 패턴 케이스와 투명 젤리 케이스인데요. 투명 젤리 케이스는 삼천 원이고 고미 패턴 케이스는 사천 원이니까 여러분 귀여운 거 좋아하시면 이거 구매해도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먼저 이거부터 착용해볼게요. 와, 너무 예뻐요. 아, 귀여워 죽겠어 진짜. 제가 투명 젤리 케이스 산 이유는 이게 변색이 잘 돼서 하나 더 구매했는데 이것도 한번 착용해볼게요. 투명 젤리 케이스를 한번 착용해봤는데 역시 이건 말이 필요 없는 것 같아요, 여러분. 아, 진짜 너무 예쁩니다. 마지막 케이스인데요. 스마트톡 케이스 데이지 베어입니다. 이것도 제가 스마트톡 같이 구매했어요. 여기 이렇게 붙이려고. 한번 착용해볼게요. 착용해봤는데요. 오, 이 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여기다가 이제 이 스마트까지 붙이면은 끝납니다, 여러분. 스마트톡을 붙였는데 어, 훨씬 귀엽네요. 그리고 약간 봄 분위기 나서 지금 딱 봄에 끼면 예쁠 것 같아요. 아, 말랑 케이스는 확실히 디자인들이 너무 귀여워요, 하나하나가. 이제 한번 에어팟 케이스를 한번 착용해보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는 나랑 소풍 갈래? <laughs> 에어팟 케이스인데요. 이거는 제가 노랑 색상으로 구매를 했는데 노랑이 너무 상큼해요. 바로 한번 끼워볼게요. 아! 너무 귀여워요. 대박! 와, 이것도 약간 봄 분위기. 아, 여러분 저랑 같이 소풍 가실래요? <laughs> 귀엽습니다. 그 다음 케이스를 한번 끼워볼게요. 그 다음 에어팟 케이스는 <sighs> 숨 마시고 싶어하는 남자라는 케이스인데요. 아, 이거는 제가 디자인에 뿅 갔습니다. 일단 약간 디자인이 약간 갬성 디자인이랄까요? <laughs> 여러분, 역시 블랙 노랑. 진짜 제가 약간 이런 디자인 원했는데 딱 여기 있는 거예요. 아우, 이건 신의 한 수네요. 마지막 에어팟 케이스는 Mars Attack 그리고 <laughs> I know this flower 노랑 꽃입니다. 저는 먼저 이거 착용해볼게요.
약간 심플한데 약간 좀 감성 있고, 오, 이 케이스는 진짜 묘한 매력이 있네요. 여러분, Mars Attack! 이 에어팟 케이스는 약간 스웩이 넘치는데요? 그쵸 여러분? 약간 힙한 거. <laughs> 짜잔! 오, 쌓아놓으니까 더 예쁜데요? <laughs> 일단 에어팟 케이스에서 일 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 짜짜란! 나랑 같이 소풍 갈래? <laughs> 에어팟 케이스. 아, 이게 너무 상큼해서 일 위로 뽑았어요. 아이폰 케이스 일 위는요, 음, 이 케이스인데요. 이 케이스가 묘한 매력이 있어요. 너무 귀여워요. 그래서 골랐습니다. 이 그립톡까지 찰떡이에요, 여러분. <laughs> 이 위는 이거! 이 케이스인데요. 이게 레터링이 너무 이뻐서 골랐어요. 색감하고. 그리고 삼 위는 말할 것도 없죠, 뭐. <laughs> 이 곰돌이 나오는 케이스입니다. 이거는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서 뽑았어요. 네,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말랑팩토리에서 한번 구매해봤는데요. 채소분들이 많이 요청해주셔서 구매했는데, 아, 오랜만에 구매하니까 기분이 좋네요. <laughs> 오늘 영상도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그럼 안녕!